우와! 우와, 정말!
우와! 우주까지 가겠어.
어디까지? 우주까지? 우와!
하늘 뚫리는 거 아니냐고요.
하늘 뚫려! 어머나! 아니, 진경아,
사진이 아파트 같아요.
아파트?
그런 거 같은데.
우와! 잠깐만, 잠깐만. 설마! 사다리가 더 커지는 건 아니겠죠?
에이.
하늘 뚫리는 거 아니냐고요.
하늘이 뚫리는 거 아니냐고요? 아, 진짜 하늘이 뚫리면 안 돼. 와!
와!
우리 안 보여, 끝이.
우와! 물이 들어 있어요, 탱크차.
쭉쭉 멀리 보내요, 펌프차. 높이 높이 올려요, 사다리차.
다친 사람 태워요, 구급차.
멋진 여행 떠나는 딩동댕 버스 빵빵.
아니, 정말 소방차에는 종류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사다리차 진짜 멋지다. 아파트 꼭대기까지 올라가겠지? 그치? 응?
뭐요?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용산구 한강로 2가 256의 2번지 일반가 화재, 화재 출동.
어머나. 우와, 아, 불났나 봐. 맞아. 우와. 뭐야? 무슨 일이지? 지금 소방차를 타고서 소방관 아저씨들이 옷을 그 안에서 빨리 갈아입고 불이 난 곳으로 지금 간 거예요. 친구들, 지금도 멋진 소방관 아저씨처럼 불 끄고 싶지 않아요? 불 끄고 싶어요? 와, 친구들 멋지게 소방복 입었는데 친구들 어때요? 소방복 입어보니까 좋아요?
좋아요. 우리가 병아리 같아요.
병아리 같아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소방관 아저씨를 크게 불러볼까요?
네!
소방관 아저씨!
소방관 아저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박수! 와, 소방관 아저씨한테 궁금한 거 있는 친구.
불 끌 때 안 무서워요?
무섭기는 한데요. 무서워도 시민의 생명을 지켜야 되고 우리 어린이 생명도 지켜야 되고 해서 무섭지만 그래도 불을 끄러 들어가요.
근데 왜 이 옷을 입어요?
지금 이 소방복을 입는 것은 열에 견딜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일반 옷을 입고 들어가면 불에 타버려요. 그러면 우리 불을 끄는 사람들부터가 위험한데 어떻게 불을 끌 수 있겠어요?
경모가 꿈이 또 소방관인데 멋진 소방관 아저씨 또 헬멧을 한번 또 써봐야 되겠죠?
네.
좋아요. 우리 경모. 경모가 오, 경모 멋있게 또 안경을 또 벗고.
야, 무겁지?
와, 멋진 소방관 아저씨가 직접 입는 이 옷을 이렇게 입혀줘요. 야, 경모 아주 뭐 경모야 정말 멋있어. 자, 조금 한번 걸어봐요. 조금. 자, 직접. 오, 한번 뒤로 또 뒤로 해서 이 모자 쓰는, 계속 내려가네요. 왜 그래요? <laughs> 많이 무거워요? 몇 킬로그램쯤 되나요?
예, 저희가 현장에 나갈 때 이 방화복하고 이 헬멧을 쓰고 공기호흡기를 메고 각종 장비를 드는데요. 그게 총 무게가 20, 25kg 정도 됩니다.
지금 경모가 몇 킬로그램이죠?
20kg.
와, 많이 무겁겠어. 친구들, 소방관이 될 준비 이제 다 됐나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직접 한번 불을 꺼볼까요?
네!
자, 이 빨간 통을 무엇이라고 하는 거죠?
오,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네!
네?
가루!
물, 가루,
가루! 먹지 못하는 물.
먹자.
먹지 못하는 물? 이 빨간 통 안에는 하얀 가루로 불을 끄는 그런 약재가 들어있답니다.
그럼 이걸 소화기로 어떻게 불을 끄나요?
첫 번째는 안전핀을 뽑아야 되겠죠. 그래서 자, 안전핀을 뽑고, 그렇죠. 그리고 호스를 꺼내야 되겠죠.
네.
꺼내고, 그리고 불이 난 곳을 향해서, 그렇죠. 바람을 등지고 불이 난 곳을 향해서 힘껏 손잡이를 눌러주신 겁니다.
오! 와! 와, 봤어!
눌러주셔야 됩니다.
와, 불이 금방 꺼졌다. 친구들 무슨 색깔이에요?
네.
하얀색. 진짜 가루가 있네요.
물을 구름 같아.
구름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되죠?
안전핀 뽑아요.
그렇죠. 안전핀 뽑고!
안전핀 뽑아요.
자, 호스를 불로 향하고 꽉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그만! 됐어요! 친구들 박수! 야, 친구들 정말 멋져요.
아, 소방관 아저씨, 이거요, 이거. 이 호스로도 불을 끌 수 있죠?
맞아. 뉴스에서도 봤어. 커다란 불이 나면 여기서 물이 나오죠.
오, 정말 빵빵형도 봤어, 빵빵형도. 잠깐만, 요 호스 좀. 자, 우리 소방관 아저씨, 요 호스로도 요 불 끄는 것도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예, 저기 보이는 물 탱크차가 물을 세게 틀어서 불을 끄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물이 엄청 세게 나간다.
우와! 우와!